소규모 지자체에선 인구 유출이나 감소의 한 원인으로 열악한 교육이나 의료 환경이 지목되곤 합니다. 이런 가운데 태백시에서 학교와 학부모, 지자체가 힘을 모으는 교육 지원책이 성과를 내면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. 정창환 기자입니다.
인구 오만 명인 태백의 한 일반계 고등학교입니다. 매년 삼사십 명이 서울권 사 년제 대학에 진학하는 등 최근 사 년제 대학 진학률이 칠십 퍼센트를 웃돌고 있습니다. 맞춤형 면접 실시와 일 대일 진학 지도, 장학금 확대 등이 성공 요인으로 꼽힙니다.
외지로 나갈 필요, 특목고로 갈 필요가 없이 황지고등학교만 들어와도 S·Ky를 가는데 내지는 서울의 중상위권 대학을 가는데 지장이 없다라는 거죠.
이처럼 집중 지도가 가능한 데에는 태백시와 강원랜드 등의 예산 지원이 큰 힘이 됐습니다. 특히 태백시는 강원도 내 지자체 가운데 처음으로 과 단위 교육 전담 조직을 설치해 대학 입시 설명회 유치 등에 앞장서고 있습니다.
도시로 나가지 않으면 저희가 접할 수 없는 정보들을 이제 조금 많이씩 경험할 수 있고, 저희들이 학생들 진로 진학에 같이 부모들도 정보를 같이 공유할 수 있는.
교육 환경을 개선해 우수 인재 외지 유출을 막겠다며 태백시가 이천십오 년부터 추진한 교육 강도 사업의 일환입니다.
초등학생들은 외국어 중심 교육, 중고등학생들은 입시 지원 정책 등 내고장학교 보내기 시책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.
이 같은 노력에다 농어촌 특별 전용지역이라는 이점까지 더해져 최근 태백 지역에서 사 년제 대학 진학률이 크게 상승했습니다. 교육이 강한 도시를 만든다는 태백시의 미래 계획이 인구 감소에 시달리는 소도시 생존의 대안이 될지 주목됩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정창환입니다.